It's car time! 올해도 상반기가 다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이건 뭐 빠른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반기가 시작되다 보니 내년을 조준하고 있는 자동차 언론 보도 내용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현대자동차 쪽의 모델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나 그랜저 완전 변경, GV70 전기차 등이 당장이라도 나올 것처럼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의 경우 신형 투싼이 연상되는 DRL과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랜저는 과거 에쿠스급으로 몸집을 키워서 나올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5100mm의 전장을 가진 현대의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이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국내 최대의 제조사가 언제까지 이렇게 제대로 된 플래그십 세단 없이 라인업을 끌어갈 수는 없었겠죠. 이렇게 되면 그랜저와 쏘나타 사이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추후 새로운 준대형 세단이 등장할 수도 있겠다는 전망이 가능해집니다. 현대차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좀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그리고 제네시스에서는 GV70 전기차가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외에 별다른 모델 추가 소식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제네시스 쿠페의 DNA를 이어받은 후계자의 등장을 바랬는데 일단은 계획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모델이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번 세대 쏘나타는 그라데이션 데이라이트나 fastback 타입의 측면 실루엣 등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초반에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호불호가 극심하게 갈리는 과격한 전면부 디자인으로 인해 신차 효과가 굉장히 빨리 없어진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한 지붕 내 강력한 경쟁자인 K5가 근사한 외관 디자인을 갖고 출시되자 급격하게 힘을 잃어버리고 말았는데요. 한때 국민차의 대명사격이었던 중형 세단 쏘나타의 부흥 실패에 현대차 임직원들이 많이 실망했을 듯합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 이 차를 봤을 때 참 못생겼다는 생각을 했지만 현대의 쏘나타를 함부로 못생겼다고 이야기하였다가 이게 또 잘 팔리면 어쩌나 싶어 좀 조심스럽게 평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시 초반에는 신차 효과를 보며 괜찮은 성적을 기록했죠. 언론에서는 국민차의 부활이라고 평하기도 했는데요. 저는 이런 성적 그리고 이런 분위기를 보며 역시 현대는 차를 막 만들어도 잘 팔리는 건가? 아니면 내 눈이 이상해서 저 멋진 차를 못 알아보는 건가? 뭐 이런 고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르고 나니 이 못생겼던 것이 맞았네요. 국내 시장에서도 많이 힘을 잃었지만 북미 시장에서는 분위기가 좀 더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YF 쏘나타가 잘 팔렸던 기억이 있어서 비슷한 분위기로 만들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좀 과했죠. 그 결과 차세대 전기차인 아이오닉 6에게 생산 라인을 일부 양도한다는 보도도 났습니다. 이건 뭐 굴욕이죠. 굴욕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차가 내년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다고 하니 관심이 안 갈 수가 없겠죠. 아마 현대차의 임직원들은 칼을 갈며 부분 변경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대가 잘하는 것 있잖아요. 그 풀 체인지급 부분 변경. 바로 그것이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좀 K5처럼 남녀노소에게 두루두루 사랑받을 수 있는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산타페 같은 파격적인 모습 말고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잡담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